사랑 이야기.
따뜻한 이야기.
모이라 TV. 안녕하세요. 낸시랭의 모이라 TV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요, 여러분들의 사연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는 레터스 투 모이라 코너입니다. 오늘 또 어떤 사연으로 또 우리를 즐겁게 만들어줄 건지 아주 그냥 두근두근한데.
오늘은 29살 여자분이 보내주신 사연인데, 이 여자분은 결혼하려고 상견례까지 갔다가 이제 깨지는 아픔을 겪으셨대. 그래서 진짜 아무것도 안 했는데 너무 스트레스를 받으니까 살이 쏙쏙쏙쏙 빠져가지고 인생 최초로 44 사이즈까지 내려갔다는 거야.
그건 부럽다. 나도 44 사이즈 한번 돼봤으면 좋겠다.
그치? 그랬더니 사람들이 주변에서 예뻐졌다 예뻐졌다 그러니까 자신감이 생겨가지고 본격적으로 헬스클럽까지 등록을 해가지고 이제 자기를 이렇게 만들어 나가는 개발을 하기
자기 개발하고 몸매도 이쁘게 만들고
하신 거야. 그러면서 이제 사람들하고도 다시 만나기 시작하고 이렇게 했는데, 친하게 지내는 사람들의 무리가 있었는데 거기에 어떤 한 남자가 새로 오기 시작을 했대. 근데 처음에는 이 남자가 너무 비호감이었다는 거야. 그리고 심지어 그 사람은 뭐 8년 동안 사귀었던 여자친구도 있다고 하고 이러니까 정말 out of 안중이었던 거야. 근데도 계속 쓸데없는 농담이며 짓궂게 사람을 좀 이렇게 하니까
이 여성분한테만 관심이 있나 보다.
그렇지. 그래서 정색을 하고 한 번은 얘기도 했대. 이러지 말라고. 그랬더니 미안하다고 조심하겠다고. 그리고는 또 한동안 안 하는 듯 하더니 또 그런 식으로 하고, 이게 반복이 되다가 어느 날은 고백을 하더래.
뭐라고?
좋아한다고.
여자친구는 어떡하고?
얘 있다며.
심지어 여자친구도 정리했다며 고백을 했대.
그 8년? 그래서?
아무튼 너무 자기 취향은 아니니까 계속 거절을 한 거야, 이 여자분은. 그랬더니 이 남자분은 그때부터 계속 매일같이 우편함에다가 막 편지도 넣어놓고 막 책 같은 거 선물하면서 거기에 이렇게 편지 같은 것도 써서 주고,
그러니까 거절 의사를 내비쳤음에도 불구하고.
지속적으로.
그럼 스토커로 가는 거.
이거 스토킹인데? 어, 어.
그러니까.
근데 이게 뭐 집요하게 따라다니고 이런 거라기보다는 이게 선물 공세? 어떻게 보면? 근데 그 선물 공세도 나름 이 여자분이 책 이런 거 되게 좋아하시나 봐. 근데 이제 이 여자분이 좋아할 만한 책을 사서 막 이렇게 책으로 선물을 하고, 거기에 막 자기가 좋아하는 문구 같은 거에는 밑줄도 긋고 막 편지도 넣어서 보내고 하는 거에 이게 몇 달 동안 지속이 되니까 여자분의
음,
진짜 좋아하셨네.
마음도 조금씩 움직이기 시작을 한 거야.
언니 항상 얘기하는 거 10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 없다라는 것 같이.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넘어가서 일단 사귀어보자 라고 하고 사귀기 시작을 하셨대. 근데 처음에는 너무 행복했대. 너무 귀하게 대해주고, 그리고 난생 처음으로 정말 비싼 선물들을 엄청나게 많이 받았대.
여왕 대접.
명품들을 많이 받으셨나 보다.
그러니까 사귀면서 알게 된 건데 남자분이 집안도 너무 좋고 막 그런 재력을 갖고 계셨나 봐. 그래서 정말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선물과 함께 꾸미기 시작을 한 거야.
여자.
여자분을. 남자분이.
아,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영화에 나오는
<laughs> 어, 어.
뭐 프리티 우먼에 나오는 그런.
프리티 우먼. <laughs>
그러니까 뭐 여자분도 왜 영화에서 보는 무슨 청담동 며느리 이런 게 내가 되는 건가? 처음에는 살짝 그런 게 기분 나쁘진 않잖아, 솔직히.
어.
그런 걸 겪으면.
언니 기분 나쁜 게 아니라 너무 기쁜 거지.
음.
너무 기분 좋고 나는 굉장히 특별하구나 이렇게들 생각을 하겠지.
그러니까 만나고 보니 그랬던 거니까. 음.
왜냐면 그냥 일반 여성들이 이렇게 다 받기는 쉽지 않지.
그치.
어.
그래서 아주 꿈결 같은 사랑을 나누고 있었는데, 이제 근데 이제 문제가 시작된 건 뭐냐면 이 남자분이 질투가 너무 심한 거야.
잘 되셨네, 그러면. 어.
길을 가다가 누가 이렇게 한번 여자분을 힐끔 보기만 해도 그게 너무 싫다고 히스테리를 부리는 거지. 또 심지어는 점점 질투가 심해져서 친구들까지 질투를 해가지고, 음,
음. 그러니까 남자인 친구 만나지 말아야지.
그래서 심지어는
<laughs> 그렇잖아. 저렇게 물심양면으로 나한테 그렇게 사랑하고 예뻐해주는데 그 정도야.
그래서 조심할 거는 조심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적당히 이제 남자분한테 맞춰주고 했는데 그래서 어쨌든 친구들이 가끔 전화도 오고 할 거 아니야.
어. 음.
근데 왜 전화 받으면 어 누구야 이러면 남자면 이제 그걸 너무 싫어하니까.
음. 음. 음.
그래서 한 번은 참다 참다가 여자분이 얘기를 했대.
음.
아니 나는 얘네랑 친구들이고 이 친구들하고는 평생 갈 건데 그럴 거면 차라리 너랑 헤어지겠다라고 얘기를 했대. 물론 이 사람이 나한테 잘해주고 사랑하는 건 알겠지만 이 사람 때문에 자기의 모든 인간관계를 다 끊고 이 남자하고만 살 수는 없는 거잖아.
모든 인간관계가 아니지. 성별이 남자인 것만 끊으면 되는 건 거잖아.
근데 그렇다고 아무도 안 만나게 되나? 성별이 남자인 사람을?
그러니까 이 여자는 선택을 해야지.
그래서 한번 그렇게 얘기를 했더니 그때는 또 남자분이 잘못했다고 조심하겠다고 했으나 결국 사람들을 만날 시간과 전화할 시간을 안 줄 정도로 계속 이 여자분을 데리고 다니시는 거지.
음. 음.
아무도 못 만나게.
음.
음. 그리고 보니까 나를 꾸며준 게 그 선물을 이 여자분한테 주는 게 아니고 인형같이 이 여자분을 꾸미고 있었던 거야.
그러니까 이 여자분한테 준다는 개념이 아니라 이 여자분도 내 소유고
음.
음.
이 여자분이 입은 옷도 내 소유고 <laughs> 이 여자가
그러니까,
어.
신고 있는 구두도 내 소유고.
음.
아.
그러니까 인형같이 여자분을 생각하고 인형처럼 꾸미고 있었던 거지. 그리고는 아무도 못 만나게 하고 계속 자기랑만 있었으면 좋겠는 거야.
이분 일 안 하셔?
모르겠어. 그러니까 무슨 일을 하는 <laughs> 분인지는 안 나와 있어서 모르겠는데 계속 소유욕과 집착이 되게 많으셨던 분인 것 같고 이게 이제 도를 넘어서 가지고는 매일 밤 자기가 악몽을 꾼다고 악몽 얘기를 하는데 그 악몽이 레파토리가 똑같대.
일 안 해. 어, 어, 어,
여자분을 뺏기지 않으려고 누군가랑 싸우거나 헤어지자고 여자분이 해가지고 자기가 여자분을 납치해서 도망을 가거나 여자분이 헤어지자 그래가지고 자기가 너무 화가 나가지고 막 열받았던 꿈, 그런 꿈까지 꾼다고 할 정도로 이제 이
어.
이거 정신병인데요?
남자분이 도를
치료받아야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어.
치료가 필요한 것 같아.
이 여자분을 너무 사랑하다 못해 정신적으로 약간 문제가 생기신 것 같다.
어. 그래서 심지어는 그런 얘기도 했대. 만약에 네가 나 몰래 딴 남자 만나면 나는 그 남자를 죽일지도 모를 것 같다고 막 이런 말까지 이제 나올 정도로 점점 도가 심해지기 시작을 한 거야.
심각하네.
그래서 여자분이 용기를 갖고 헤어지자고 말을 했는데 씨알도 안 먹히더라는 거야. 그래서 잠수도 탔대. 연락도 끊고 안 받고.
응.
그랬더니 막 문자 폭탄이 쏟아지면서 분노, 걱정, 분노, 협박, 회유, 분노 이게 이제 끊임없이 반복이 되는 사이클에 접어든 거야. 그래서 이 여자분의 고민은 진짜 너무 헤어지고 싶은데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안전하게 이별할 수 있을지에 대한 방법이 고민인 거야.
빨리 결혼하셔야겠다.
결혼을 해? 이런 남자랑? 아, 딴 남자랑?
아니, 딴 남자랑 <laughs> 빨리 결혼해서 법적으로 다른 사람이 되면, 이렇게 하게 되면 고소 들어가서 교도소 갈 수도 있잖아.
결혼을 안 해도 고소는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결혼을 안 해도 이렇게 스토킹하면은 고소할 수 있죠.
음, 음, 음,
데이트폭력. 근데 이건 폭력까지 안 갔잖아.
아니지. 저렇게 문자 메시지를 반복적으로 협박하는 내용도 있고 그렇다고
정신적인 것도. 음, 음.
음,
했잖아. 그런 문자 메시지를 여러 번 보내는 것도 당연히 처벌받을 수 있지.
음,
근데 이 처벌이 교도소에 감금시킬 수는 없잖아. 이 정도는.
뭐 그 정도까지는 안 가겠지.
음, 음,
그러니까 그거야. 내가 그때 뉴스를 많이 봤는데 데이트폭력 관련해서가 진짜 폭행이고 막 이런데도 그 사람 교도소 안 가더라고.
음, 음, 음. 그러니까 일단은 좀 예전에 우리 데이트폭력 편에서도 했듯이 협박하고 문자 이런 거 다 증거로 갖고 계시면서 일단 좀 이거는 고소해야 되지 않을까?
음.
뭐 접근금지 가처분이든 뭔가를 좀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접근금지 가처분 안 나오지.
안 나오나?
그러니까 나 같은 경우는 가정폭행이 있었고 그런 게 있으니까 그것도 힘들게 해준 거지.
음, 음.
폭행 일어나기 전에 그런 거 안 해줘.
그치. 폭행이 일어나기 전에는 어렵죠. 그 협박 문자의 정도가 어느 정도인지 저희가 알 수가 없으니까 속단하긴 이른 것 같고요.
음,
정신과 상담을 받아보시도록 권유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손을 잡고.
예, 당신 정말 나를 사랑한다면 함께 병원에 가서 좀 상담 좀 받아보자.
음, 음, 음,
그렇게 상담을 받는 걸 유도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그것도 나도 동의해.
음, 음,
그러게. 남자가 거부를 하면 나한테가 문제가 있는 것처럼.
음, 음,
음. 그러니까 내가 문제가 있으니까 우리가 같이 가서
같이 상담을 하러
음,
같이 상담을 하자.
가자.
이런 식으로 유도를 해서 일단, 그거 되게 좋은 방법인 것 같다.
예,
같이 좀 상담을 받는 거.
음,
그래요. 내가 상담을 받고 싶으니까 너랑 같이 나는 어떻게든 행복하고 싶다.
음,
잘 사귀고 싶다.
음.
우리 같이 가자.
그래서 같이 상담을 받는 게 아무래도 우리 모두가 좋지 않겠냐.
음,
그치.
그렇게 유도를.
손뼉이 이렇게 쳐서 나지 한쪽에만 한다고 나는 게
음,
그치.
아니니까.
음,
음,
너무 좋은데?
음.
지선이 최고!
음,
그래요. 우리 레터스 모이라 해결됐네요, 오늘. <laughs>
일단 그렇게 하면 상담받은 자료 이런 것도 나중에 더 큰 문제가 생기면 증거 자료로 쓸 수 있는 거잖아.
자,
그렇지.
쓸 수도 있고 또 뭐 집착이나 그런 게 호르몬 부족으로 인한 거일 수도 있거든요.
음.
그러면 약으로도 치료가 가능하고
맞아.
그치. 그리고 또 알지 못하는 그의 어떤 트라우마가 있다거나 뭔가가 있다면 그게 이제 치료 과정에서 또 나올 수도 있는 거니까
하니까 그런 게 있을 수 있어요.
맞아.
네.
일단 첫 번째는 그렇게 한번 노력을 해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레터스 투 모이라, 저도 그냥 이 사연에는 계속 빨려 들어가가지고 여러 얘기들을 많이 해봤는데요.
음.
여러분은 어떤 생각 가지셨는지 또 댓글로도 이 부분 또 조언이나 이런 어드바이스 주셨으면 참 좋겠어요. 그럼 여러분, 이번 한 주도 우리 모두 너무 수고 많았고요. 평온하고 즐거운 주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여러분, 우리는 다음 편에 만나요. 안녕!
안녕.